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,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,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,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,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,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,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, 그렇듯 사랑했던 것만으로, 그렇듯 아파해야 했던 것만으로, 그 추억 속에서 침묵해야만 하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들.
감사합니다. 김광석님의 그날들이라는 곡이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동욱이고요. 미니 콘서트 이십사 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갑자기 좀 우울해졌는데 날씨가 좋으니까 제가 약간 우울해지는 느낌이더라고요. 날씨가 좋은 반면에 아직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추우니까 여러분 역시 또 감기 조심하시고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건-, 건강을 걱정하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소문 많이 <laughs> 해주세요. 두 번째 노래를 바로 들려드릴 건데 오늘은 이제 약간 슬픔의 정도를 나타낼 때 매우 슬프게, 슬프게, 슬프지 않게 느낌으로 좀 빌드업을 약간 점점 여리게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아, 두 번째 곡을 좀 들려드리고 또 얘기를 해볼까요? 요즘 너무나 네가 낯설게 느껴져. 어제는 전화도 한 번 없었지. 어디니 밥은 먹었냐고 묻는 상냥한 네 말 기다렸는데 아무 말도 없는 너를 보며 느껴 내가 알던 네가 맞는 건지 다른 사람 내게 생긴 건지 이제 더 이상 날 사랑하지 않니. 우리 이별인 거니. 왜 내가 싫어졌는지 내게 말해줄 순 없니. 자꾸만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. 아직도 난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난 어떡해. 난 어떡해. 내가 뭘 잘못한 건지 왜 내가 싫증 나는지 뭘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라면 말해줄래. 너가 말하는 그 모습처럼 고칠게. 다 고칠게. 떠나지 마.
나는 아직도 네가 내 것만 같은데 오늘도 내게 전화를 걸어서 잘 자라, 오늘 밤 꿈에서 보자, 달콤한 말해줄 것 같은데 왜 내가 싫어졌는지 내게 말해줄 순 없니? 자꾸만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? 아직도 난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난 어떡해, 난 어떡해, 왜 내게 차가운 건지 예전에 내가 맞는지 너 전에 만나던 그 사람 때문이니 말해줄래? 너가 만나는 그 사람처럼 고칠게, 다 고칠게, 떠나지 마. 진원님의 고칠게라는 곡이었습니다. 이 마지막 후렴에 아, 왜 그리 차가운 건지라는 가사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틀린 게 아니라 정말로 의도해서 왜 네 개로 하는 게 저는 약간 좀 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제 마음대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진원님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요 버전으로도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그래서 음, 고칠게라는 노래였고요. 마지막 곡으로 우리가 좀 아, 그래도 좀 따뜻한 노래, 행복한 노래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건데, 여러분들의 주말이 어, 점점 여리개로 갔듯이 점점 여러분도 기분 좋아지는 그런 주말이었으면 좋겠고, 어, 일요일 아침에 항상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제 마지막 노래 좀 그래도 기분 좋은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김동률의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라는 곡이에요. 원래는 이 노래 피아노 치면서 부르고 싶었는데 어, 못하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죄송합니다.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라도 불러야겠다. 나중에 역시 다 커버로 올릴 예정이고, 이 커버 영상이 자꾸 늦어지는 게 어, 물론 그 제가 게을러서 핑계지만 구도를 지금 계속 못 잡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예쁘게 나올지를 좀 제 스스로 혼자 막 고민을 해보다가 좀, 어, 좀 힘에 부치는 그런 상황이고, 구도만 빨리 나오면 바로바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, 원래는 제가 불렀던 노래들 다 하려고 그랬는데 엠알의 퀄리티, 그러니까 반주의 퀄리티가 그래도 조금 좋은 노래들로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정식 엠알을 구매해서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에 있는 그런 멋지게 잘 만들어진 엠알을 미리 말씀을 드려서 양해를 하고 사용을 한다라는 얘기를 한 다음에 음, 올리는 방식으로 하려고 해요. 아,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어, 응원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역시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되니까 꼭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김동률님의 노래 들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잘 있었냔 인사가 무색할 만큼 괜한 우려였는지 서먹한 내가 되려 어색했을까. 어제 나의 전화를 받고서 밤새 한숨도 못 자 엉망이라며 수줍게 웃는 얼굴, 어쩌면 이렇게도 그대로일까. 그땐 우리 너무 어렸었다며 지난 얘기들로 웃음 짓다가 아직 혼자라는 너의 그 말에 불쑥 나도 몰래 가슴이 시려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조금 멀리 돌아왔지만 기다려왔다고. 널 기다리는 게 나에겐 제일 쉬운 일이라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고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여전히 난 부족하지만 받아주겠냐고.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전부라 어쩔 수 없다고 말야.
그땐 사랑인 줄 몰랐었다며 가끔 내 소식을 들을 때마다 항상 미안했단 너.